오늘은 시승 삼 일째입니다. 투아렉을 타고 뉘르부르크링을 거쳐서 본에서 프랑크푸르트로 갑니다. 출발!
뉘르에 가시면은 저기 한, 한상기현 믿고 가세요.
네. 아, 네.
그 거기 가서 꼭 기념품 사야 돼요.
믿고 가겠습니다.
예, 기념품 사야지 저 나 인센티브 받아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오토캐스트 이다정입니다. 왕왕 막 이런 소리 들리시죠? <laughs> 뉘르부르크라는 마을 안에 있는 한 성당 앞에다가 이제 차를 세워놓고 오늘의 시승차 투아렉을 살펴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 전에 이제 뉘르부르크링에서 가장 유명한 코스죠. 노르트슐라이페 북쪽 코스를 이제 주차해놓고서 잠깐 살펴보고도 왔고요. 지금 비가 추적추적 내려가지고 얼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시승차 투아렉은요, 폭스바겐이 선보이는 신형 삼 세대 모델이고요. 삼 세대로 바뀌면서 많은 부분들이 변했어요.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이거 거의 강행군 아니에요? 투아렉의 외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그쳐서 다시 나왔는데 비가 또 다시 내려요. 이번 신형 투아렉은 어, 기존 모델보다 조금 더 각이 져 있습니다. 어, 기존에는 좀 둥글둥글하고 곡선으로 이렇게 볼륨감을 강조했다면 이번에는 이런 직선을 사용한 볼륨감이 더욱 강조가 되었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커진 그릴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이런 헤드램프와 라디에이터 그릴이 하나로 이렇게 통합되어 있는 듯한 티구안이나 티록 등에서도 볼 수가 있죠. 그런 그릴들을 그대로 이제 패밀리 룩을 적용해서 차체 크기에 따라 조금씩 변화를 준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이 그릴 부분에 크롬 장식들을 대거 적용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그릴 전체가 이 헤드램프 부위까지 전부 다 크롬으로 이제 테두리를 장식을 했습니다. 인테이크 그릴 있는 부분, 이쪽도 이제 크롬이 들어갔죠? 그래서 앞부분은 이런 크롬 때문에 인상이 좀 더 강렬해요. 이 엠블럼 앞쪽에는요, 이제 나이트 비전에 관여하는 카메라가 엠블럼 옆쪽에 커다랗게 들어가 있고요. 이 보닛 부분도 기존에는 좀 이렇게 둥글게 디자인이 되어 있었다면 이번에는 이렇게 편편하고 각이 져 있어요. 그리고 이번 신형 투아렉에 들어간 이 라이트 시스템이 눈에 띄는데요. 아이큐 라이트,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라이트라는 이 헤드램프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양쪽에 이백오십육 개의 라이트가 이제 지능형으로 움직입니다. 뒷모습도 어, 구형 투아렉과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일단 이 뒤에서 보는 이 뒤 모양 있죠? 이 볼륨감이 살짝 달라졌는데요. 어, 구형 투아렉은 이 루프에서 이렇게 쭉 떨어지는 이쪽의 라인이 더 이렇게 둥글둥글했어요. 기존 투아렉을 보면 카이엔의 옛날 그 뒷모습, 이렇게 우욱한 <laughs> 뒷모습과 되게 비슷해 보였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이런 이렇게 날카로운 선들이 많이 들어가면서 그런 볼륨감보다는 좀 더 이렇게 날카롭고 더 스포티해 보이는 그런 인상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테일 램프 안쪽에는 이제 폭스바겐의 L자형 테일 라이트 형상을 어 약간의 입체감을 더해서 넣어놨고요. 또 다른 점이 있다면 뭐 이런 투아렉 레터링 엠블럼이 여기 있다가 이쪽으로 옮겨간 것? 그리고 이 엠블럼은 원래 폭스바겐 차들 보면은 이렇게 누르면은 트렁크가 열리는데 이 차는 이렇게 열리진 않고요. 투아렉은 여기 밑에서 이렇게 트렁크를 엽니다. 트렁크는 전동식이고요. 그리고 뭐 구형 투아렉과 마찬가지로 이 머플러는 양쪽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좀 독특한 점은 이 반사판 있죠? reflector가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쭉 이어져 있어요. 어, 그 외에는 넓게 펼쳐진 후면 유리창? 이런 부분들이 운전할 때 굉장히 편리하다고 느꼈습니다. 투아렉뿐만 아니라 신형 티구안을 봐도 뒷유리창이 되게 넓게 이렇게 펼쳐져 있거든요. 근데 이 차 역시 그렇게 넓게 펼쳐져 있어서 운전할 때 시야에 굉장히 좋고요. 신형 투아렉의 이 열석에 앉아봤습니다. 구형 투아렉과 비교하면은 사실 전장은 길어졌지만 휠베이스는 큰 차이가 없어요. 약 일 밀리미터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실내 공간이 그렇게 기존 모델과 비교해서 큰 차이가 나는 것 같진 않습니다. 근데 넓어요. 원래 넓은 차였으니까요, 이 열석이. 그래서 제가 앞쪽에 제 몸에 맞게 시트를 맞추고 한번 이 공간이 얼마나 남는지 보도록 할게요. 거의 리무진이에요, 리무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 들어가는데 이게 너무 비교하기가 힘들잖아요. 제가 앉으면 늘 뭔가 공간이 어떤 차든 많이 남으니까. 그래서 이 공간은 지금 함께 촬영해주고 계신 <laughs> 한상기 기자 기준으로 하면 주먹이 세 개 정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늘 폭스바겐 차를 타면은 이 발밑 공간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발밑 공간 꽤 많이 남고요. 뒷좌석 시트는 생각보다 이 엉덩이 시트의 길이가 이렇게 긴 편은 아니에요. 등받이 각도는 살짝 뉘어져 있는데요. 이게 기울기 조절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런 실내 개방감을 넓게 펼쳐진 썬루프를 통해서 느낄 수 있습니다. 투아렉의 구형 모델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송풍구와 버튼이 있었거든요. 공조장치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조금 더 다듬어서 좀 깔끔한 디자인으로 넣어놨고요. 그리고 송풍구가 여기 필러 쪽에도 하나 더 있죠. 유에스비와 이백이십 볼트를 꽂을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엄청난 발전이네요.
원래는 차를 세워놓고 실내 리뷰를 해야 되는데 저희가 예상치 못하게 지하 주차장에서 주차 기계 오류로 인해서 한 1시간 동안 <laughs> 주차장에 있어서 시간을 잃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동승석에 앉아서 투아렉의 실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계획대로 흘러가지만은 않잖아요. <laughs> 일단 투아렉 실내의 가장 큰 변화는 전면적으로 디지털화가 되었다는 거예요. 딱 타자마자 눈에 띄는 게 바로 계기판과 디스플레이의 변화인데요. 심지어 이 투아렉 차체 크기에 걸맞는 대형 디스플레이가 들어갔습니다. 어, 운전석에는 십이 인치 계기판이, 디지털 계기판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십오 인치 터치스크린이 함께 마련이 되어 있어요. 자동차와 관련한 모든 정보와 기능들을 이 스크린을 통해서 활성화하고 뭐 끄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전에는 되게 물리적인 버튼들이 많았거든요. 스크린 아래쪽에 뭐 공조장치 다이얼이나 버튼 이런 게 다 있었는데 지금 그런 모든 버튼들이 이 터치스크린 안으로 들어가고, 버튼으로 유일하게 남긴 거는 지금 비상등 버튼, 시동 버튼, 그리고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그리고 또 뭐 공조장치는 전부 다 들어갔고요. 오디오 볼륨 조절할 수 있는 것만 유일하게 남아있어요. 그리고 그 외에는 이제 이게 오프로드 기능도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만 남겨두고 그 외의 것들은 모두 이 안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이 계기판과 터치스크린이 연결되어 있는 듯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이런 디자인은 이제 벤츠에서도 사실 먼저 선보였던 디자인인데 요즘 많은 차들이 이런 비슷한 류의 디자인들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뭐 트렌드라고 보면 되겠죠.
잠깐만요.
비 장난 아니게 오네요.
나는 이렇게 옆에 운전하면서 실내 리뷰하는 사람 처음 봤네.
<laughs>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어떤 상황이 닥칠지, 닥칠지 모르기 때문에 네, 미리미리 해놓는 게 좋습니다.
시간이 없어요.
그리고 이 실내 디자인은 이전에는 진짜 좀 오래된 느낌이 강했어요. 근데 이번에 바뀌면서 이렇게 디지털화도 되고 또 이런 대시보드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세련돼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대시보드에는 우드 트림의 뒷 장식이 들어갔는데 지금 제, 저희가 타고 있는 트림은 Atmosphere라는 트림이에요. 이 투아렉에는 세 가지 트림이 있는데요. Atmosphere trim, 그리고 Elegance, 그리고 R-Line 패키지가 있어요. 지금 저희가 타고 있는 게 Atmosphere고 어제 오프로드 했을 때 잠깐 탔던 게 Elegance. 그래서 약간 메탈 느낌이 강한 그런 실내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R-Line 패키지는 뭐 폭스바겐의 스포티한 그런 느낌을 살려서 곳곳에 여러 가지 장식이 들어갔겠죠? 그래서 이것저것 굉장히 많이 변했는데요. 일단 뭐 이쪽에 기어 레버 변했고요. 주먹 면을 <laughs> 보는 듯한 이렇게 바-, 바뀌었어요. 이런 컵 홀더 주위에 블랙 하이 글로시 소재 많이 썼고요. 가장 좋은 점은 제가 구형 투아렉을 여기 시승 오기 전에 잠깐 시승을 했었는데 그때 제일 당황했던 부분이 이제 핸드폰 내비를 사용하려고 유에스비 꽂는 데를 찾았는데 진짜 단 한 군데도 없더라고요. 근데 이번 신형 투아렉에는 유에스비가 두 군데 앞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하나는 기어 레버 앞쪽에 공간 있죠. 여기에 하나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armrest 부분의 수납 공간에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대시보드 쪽 장식 밑에는 ambient light가 쭉 들어와요. 대시보드를 따라서. 그래서 이 색상은 총 삼십 가지고요. 뭐 스티어링 휠이나 이런 경우는 뭐 일반적인 폭스바겐 차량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디자인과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아무래도 차량이 크다 보니까 저 스티어링 휠이 약간은 작게 느껴지기도 하는데, 저는 오히려 막 되게 큰 거보다는 살짝 그렇게 작게 느껴지는 게 훨씬 운전하기에 좋더라고요. 좀 독특한 점 한 가지는 송풍구가 이 디스플레이 아래쪽에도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보통 이렇게 위에 올리거나 옆쪽에 이렇게 세우는데 되게 안에 깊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점은 조금 독특하네요. 이 시트를 보면은 이전에 비해서는 좀 투박하고 컸던 시트가 살짝 다듬어지고 작아진 느낌이 있어요. 제가 구형 투아렉을 탔을 때는 이 시트가 좀 크다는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앉아서 운전을 할 때 이 앞쪽에 이 길이 조절을 최대한 어떻게 잘 줄여도 다리를 굽힐 때 잘 안 <laughs> 굽혀져서 좀 불편한 자세가 나왔는데, 지금 앉아있는 이 시트는 저한테 딱 맞아요. 그리고 이 시트는 마사지 시-, 기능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터치스크린을 이용하면은 마사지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총 여덟 가지 기능 되게 많죠. 그래서 여덟 가지를 선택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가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어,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카메라.
음,
굉장히 뭐 화질도 화질인데 그, 그 예, 물체와 어느 정도 붙었는지 또는 주차에 맞췄을 때 그게 되게 어, 식별이 쉬워요.
맞아요. 음. 네, 이게 되게 놀랐던 점이 이제 주차를 하려고 후방 카메라가 딱 켜지잖아요. 후진 기어를 넣으면. 그럼 그때 이제 주차 유도선이라던가 남은 공간을 표시해주는 선들 있죠. 이런 보조선들이 굉장히 정교하고 정확해서 실제로 이렇게 큰 차체의 차량을 운전할 때 이런 기능들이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심지어 이번에 구형에서 신형으로 바뀌면서 폭이 사십사 밀리미터가 늘었어요.
그러면 이전보다 폭이 더 커졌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 주차 환경에서 살짝은 버거울 수 있잖아요. 근데 이런 카메라, around view 카메라를 사용하면 보다 쉽게 좀 편리하게 주차를 할 수 있겠습니다.
운전하는 감각은 어때요?
저는 사실 좀 체구가 작고 키도 작기 때문에 이런 큰 차를 운전할 때 좀 부담을 느끼거든요. 주차를 할 때나 그냥 평소 운전을 할 때. 근데 이 차는 구형 투아렉보다는 운전 자세가 조금 더 편리하다고 느꼈고요. 아무래도 시트도 좀 더 작아지고 뭔가 그래서 더 편리하다고 느낀 것 같고,
보통 저는 잘 만든 차의 기준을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어, 좋은 시야, 그리고 운- 내가 원하는 운전 자세를 빠르게 잡는 것.
빠르게 잘 맞춰줄 수 있는.
그러니까 좀 뭐라 그러죠? 내가 원하는 운전 자세가 빠르게 안 나오는 차가 있어요. 운전하고 나서도 계속 좀 만져야 되고 자세를. 근데 대부분의 폭스바겐이 그렇듯이 이 차도 운전 자세가 내가 원하는 그게 굉장히 빨리 나오고요.
그쵸.
시야 자체가 되게 좋아요. 구형 제가 오래 운전할 때도 이 운전이 되게 편하다고 느낀 게 승차감이 좋기도 하지만 시야가 되게 자연스럽게 들어오죠.
음. 대시보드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잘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쭉 하면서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좀 더 이렇게 시야가 더 넓어지는 느낌이 나지 않나. 뉘르부르크링에서 이제 모터쇼가 열리는 프랑크푸르트로 갑니다. 여기서 프랑크푸르트에 있는 이제 숙소까지 가는 데는 한 두 시간 정도 걸리고요. 가는 동안 이제 운전을 하면서, 어, 신형 투아렉의 뭐 여러 가지 주행 느낌이나 승차감 이런 것들을 전달해 드릴게요. 일단 저는 지금 운전 자세를 저한테 맞게 시트 포지션 올리고 자세를 딱 잡았는데요. 오히려 구형 투-, 투아렉보다 운전하는 느낌이 좋아요. 운전 자세가 되게 쉽게 나오고요. 그리고 이렇게 아무리 올려도 조금 뭔가 자세가 엉성하고 이럴 때가 많거든요. 큰 차의 경우에는. 근데 이 차는 그런 거 전혀 없이, 어, 편안하게 운전 자세가 나옵니다. 그리고 역시나 이 옆에 발 밑에 뭐 페달의 각도나 footrest 위치 이런 것들 모두 운전하기에 되게 만족스럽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스티어링 휠도 마찬가지로 저는 이 크기가 마음에 드네요. 이거 운전하면서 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가장 눈에 띄는데 어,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꽤 많은 정보들이 지금 들어가 있어요. 제한 속도, 지금 달리고 있는 속도, 크루즈 컨트롤을 키면 이제 그게 활성화됐는지 안 됐는지도 보여주고, 그리고 뭐 내비의 간단한 정보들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크기나 넓이 이런 것들이 기존보다 좀 더 넓어졌기 때문에 그 정보들을 이렇게 충분히 담을 수가 있고요. 이 차는 브이식스 디젤 엔진에 팔 단 자동 변속기가 맞물려서요. 그리고 이 차에 들어간 브이식스 엔진 말고 이제 브이에잇 엔진 있잖아요. 브이팔 엔진. 이 엔진이 어, 추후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어, 폭스바겐에서 나오는 이제 마지막 브이팔 엔진이 된다고 하네요. 그만큼 이번 투아렉의 브이에잇 엔진이 나오면 진짜 희소 가치가 엄청 높을 것 같아요. 이제 디젤의 브이팔 엔진 찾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아직까지 나오는 것도 신기하긴 하지만 궁금하기도 해요. 저 지금 타보고 싶어요. 그게 어떤 느낌일지. 요즘 타본 차들 생각해보면은 사 기통? 그 정도가 전부인데 이런 육 기통 차를 타니까 느낌이 너무 <laughs> 다르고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에잇은 도대체 어떨지 궁금하거든요. 아무튼 브이에잇 엔진은 추후에 출시될 예정이고, 그리고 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요, 중국에서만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유럽에서도 판매가 안 되고 중국에서만. 근데 이제 한국에서 시승을 하다 보면은 도로에 워낙 요철도 많고 <laughs> 도로 상태가 안 좋은 곳이 많다 보니까 아, 요철을 지날 때 요런 느낌이구나 라는 거를 쉽게 쉽게 느낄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독일의 도로를 달리면서 느낀 점은 도로 상태가 다 너무 좋아가지고 아, 도대체 요철에선 얘가 어떻게 반응하고 <laughs> 그러는지가 느끼기가 쉽지가 않아요. 특히 고속도로 위주인 이런 시승 코스에서는 그런 걸 느끼기가 쉽지가 않네요, 진짜. 도로가 워낙 잘 돼 있어서요. 심지어 시골길 이런 데도 아스팔트길이 정말 깨끗해요. 대신 보수공사 이런 거 진짜 자주 하는 것 같아요. 가는 길마다 막 막혀있고 그렇긴 한데 그만큼 이제 도로 상태는 좋습니다. 부드러워요, 역시나. 제가 일 세대 투아렉을 타보진 않았지만 일 세대에서는 약간 오프로드의 성향을 조금 강조한 좀 거친 이미지가 있었대요. 그러다가 이 세대에서는 좀 더 편안하고 안락한 도심 에스유브이에도 좀 더 이제 힘을 줘서 되게 부드럽고 편안하게 탈 수 있는 SUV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번 삼 세대 SUV 역시 이런 일상 주행에서는 되게 편안하고 안락하게 주행을 할 수가 있는 되게 부드러운 승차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 맑아 맑아. 드디어. 이 차의 소음과 방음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요. 어, 일단 달릴 때에는
괜히 어제 티록을 타다가 이 차를 타서 그런지 이런 창문의 풍절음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잡혀있는 것 같긴 해요. 그렇지만 좀 고속으로 올리면 살짝씩 들어오긴 하고요. 그리고 바닥에서는 지금 윈터 타이어를 끼고 있어서 그런지 타이어 소음은 조금씩 들어오네요. 이 차에는 전자기계식 anti-roll bar가 들어가 있어서 이제 고속 상황에서도 롤을 좀 안정적으로 잡아주고 하는 게 있대요. 근데 지금 윈터 타이어를 껴서 약간의 한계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 차체의 크기나 무게를 생각했을 때는 고속 안정성이 어, 괜찮은 편입니다. 저는 이 브이식스의 가속하는 느낌 어떡하죠? 너무 좋은데? <laughs> 집에 가서 사기통 어떻게 타요?
이게 또 붙여.
이 진짜 확실히 회전 질감이 너무 달라요. 가속하는 게 뭔가 이렇게 민기적되는 게 없다고 해야 되나요? <laughs> 민기적 민기적 거리지 않고 바로바로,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얘는 이미 가속할 힘을 이만큼 가지고 있어서 제가 어떻게 밟든 준비가 돼 있는 거예요. 힘을 전해줄. 그래서 그런 느낌을 운전할 때 충분히 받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 차에는 사륜조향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서요. 이런 고속 상황에서 이제 앞바퀴와 뒷바퀴의 각도를 회전할 때 동일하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휠베이스를 더 늘린 효과를 가져다 주기 때문에 이런 고속에서 보다 좀 더 안정적으로 달릴 수가 있습니다. 미끄러지듯 달려가지고.
기름칠했나봐요, 타이어에.
그러니까.
장난 아니다.
아...
타이어에 참기름 발랐나?
<laughs> 진동은 사실 아예 없는 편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요. 시트보다는 약간 스티어링 휠 쪽에 진동이 느껴지는 것 같고, 그리고 아까 전에 공회전 상황에서는 디젤 엔진이라는 것을 감안하면 이 정도면은 굉장히 잘 잡힌 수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차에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뭐 오프로드 상황, 어제처럼 오프로드 상황은 물론이고 그 외에 이제 고속으로 달릴 때나 일반적으로 달리다가 뭐 고속으로 달릴 때나 이럴 때도 이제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시속 백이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달릴 때에는 이제 에어 서스펜션이 자동으로 십오에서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 차, 차고를 이렇게 낮춘다고 해요. 그래서 더 고속에서 달리기 최적화된 그런 자세를 만들어 주겠죠. 그리고 이 차에는 역시나 마찬가지로 굉장히 많은 운전보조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데요. 어, 눈에 띄는 것 중 한 가지는 이제 나이트 비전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앞에 디지털 계기판 화면을 통해서 밤에 이제 어두운 상황에서 위험 상황을 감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요.
이왕이면 저 입구에서 가까운 곳에 좀 세워주시죠.
직진이요?
그 휴게소보다
여기다 세울까요?
나 무슨 방금 랩하는 줄 알았어.
주행을 마치겠습니다. 많이 오는데? 천둥이 쳐요, 갑자기.
그래서 좀 더 이렇게 직사각형의 느낌이 있고 <laughs> 그래, 종이 울릴 수 있지.